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5일 월요일 날 보복하지 말라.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2절입니다. 보복하지 말라, 이 귀절을 읽으시면 여러분 심정은 어떻습니까? 무자비한 보복을 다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은 정말 지상 최대의 보복, 한국 역사에 다시는 없었던 그런 무자비한, 무조건적인 잔인한, 지독한 보복을 다짐하지 않습니까? 예수가 말한 보복 금지는 개인과 개인 사이의 일에 관한 것이지 개인과 국가, 개인과 사회, 개인과 그 민족이나 인류 역사에 대한 그 관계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구약 성서에서 개인들끼리 어떤 다툼이 있을 때 당한 상처를 너무 잔인하게 몇 배씩 되갚는, 7배, 77배씩 되갚는 그런 안 좋은 풍토가 있기 때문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즉 받은 상처만큼만 더 가혹하게 보복하지 말고 덜 가혹하게도 하지 말고 딱 그만큼만, 남이 나에게 가한 그 피해와 상처만큼만 내가 되돌려준다 하는 그런 비례의 원칙으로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는 이것도 개인과 개인 사이의 것은 이제 그 당시는 법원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하늘에 맡기고 보복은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할 게 있습니다. 보복을 금지한 것이지 저항을 금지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개인과 개인 사이 일이 아니고 개인과 국가, 개인과 민족 같은 일에는 이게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또 여기서 보면 왼쪽 뺨을 맞으면 돌려주라, 뭐 하라 여러 가지 했는데 그것은 피해자가 비굴하게, 비겁하게 좌절하라 그런 게 아니고 피해자가 인간의 품위를 지키면서 당당하게 저항하면 가해자, 억압하는 사람들을 좌절시킬 수 있다. 좀 우리는 고급스럽게 저항하자. 저놈들은 지저분하게 우리를 괴롭히지만 우리는 고급스럽게 인간의 품위를 지키면서 저항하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복 금지를 잘못해가지고 저항 금지 이렇게 오해하거나 가르치면 안 되겠습니다. 또 개인과 개인 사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승만이나 박정희나 히틀러나 전두환이나 또 윤석열 볼 때는 무자비한 보복을 다짐하고 반드시 혼쭐을 내줘야 되겠습니다. 이왕이면 좀 빨리 <clears throat> 세상 끝날의 정의는 정의가 아니니까 지금 당장 빠른 시간 내에 우리가 윤석열 끌어내게서 빨리 감옥에 집어넣읍시다. 여러분, 이진숙 하는 거 보면 여러분 마음이 평화롭습니까?
왜 저들은 범죄를 가하는데 왜 우리가 불편해야 되죠? 우리가 정의를 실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따르는 사람은 악한 세력을 보고 구경만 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교회 성당에 가서 성서나 펼치고 마음속에 담아두고 이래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은 큰 저수지가 바늘구멍 하나로 결국 무너지듯이 윤석열을 무자비하게 보복하고 처벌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다못해 벽에다 대고 고함을 치든 촛불 집회에 나가서 참여하든 아니면 윤석열의 이 폐악질을 이 사람들에게 알리든 갖가지 방식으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보복 금지는 저항 금지가 아니다. 보복 금지는 개인끼리 다툼이 있을 때 사적으로 법률을 통하지 않고 보복하는 일을 금지한 것이지 개인과 역사, 개인과 인류, 개인과 민족, 개인과 국가 간의 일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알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듣는 오늘 우리는 윤석열에게 무자비한 보복을 다짐하고 지상 최대의 보복을 다짐하고 하여튼 다시는 이런 인간이 대한민국 한민족 역사에 나타나지 않도록 하여튼 씨를 말려버리는 그런 보복을 다짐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